티벤터뷰.
나 여기 처음 와. 여기 너가 해줘.
여기는 순원 언니네 방이야.
아,
내가 여기서 언니한테 많이 기었지.
음, 아픔이 있는 곳이래. <laughs> 예, 아주 건장한 남자의 영혼이 조선 중전의 몸에 들어가면서 왕과 일어나는 환장 대파티 조선 사극이야.
귀 빨개졌어.
어.
잘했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했어.
치지 마! <laughs> 치지 마.
잘했어.
거부하겠어, 박수.
노력했어.
자, 이제 그럼 뭐 소영도 해야죠.
아니, 이 정도면 됐지 뭐.
해야지.
우리 드라마는 그런 드라마야.
이렇게 지내. 예. 이렇게 살고 있어.
드라마 하기 전에, 음. 첫 촬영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만나. 이제 안면도 좀 틀 겸.
제작사에 예, 동현이랑 같이 뒤에 왔는데 너무 기분 나빠 안 했으면 좋겠어, 컨셉이.
상암동에서 만났. 아, 저기 있거든.
<laughs> 여기는 모두 평등한 사회.
잘 돼가.
되게 이제 밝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었는데
내가 그 기대에 못 미쳤지.
수줍음이 많았고, 근데 뒤에 시간이 지나니까 밝더라고. 잘 웃어. 지금도 계속 웃는데 평소에도 많이 웃어. 근데 정색도 많이 해. 그 온도차가 심해. 알면 알수록 양파 같은 여자.
매력이 있다는 얘기지.
어, 그치. 굳이 그렇게 얘기 안 해도 <laughs> 알아서 판단하실 거야. 생각해보아도.
얘가 어? 밝다고 들었는데 좀 아직 낯을 좀 가리나 보네 이래가지고 아, 그럼 한번 보여줘야겠구나 해가지고 친해진 것 같아.
근데 사실 그때도 약간 친한 척이라고 예, 나중에 얘기는 하더라고.
아, 맞아.
<laughs>
사실 나는 이 궁 안에서 좀 약간 겉돌아. 그래서 좀 난 좀 불안했는데 이제 철종이가 잘 맞춰주더라고. 자기 캐릭터를 딱 잘, 중심을 잘 잡아줘가지고 나는 너무 좋아. 좋았어? 괜찮았어?
좀 더 해, 좀 더 해.
내가 아주 촬영장에서 믿고 의지하고 있지.
음, 너무너무 좋아. <laughs> 어, 뭐 내가 돌발적으로 뭔가를 할 때가 있어.
아, 애드립의 신이야.
그래서 좀 미안해. 왜 공간에 오면 새로운 게 생각나거나 그러잖아.
그렇지.
상황이 상황 같지가 않고 대본에 있는 게.
여기서 변명을 해, 사람들 앞에서.
어? 그런데, 그런데 이제 중심을 잘 잡아줘서 되게 고마워하면서 연기를 하고 있다. 어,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된다.
의외잖아, 의외.
왜?
의외에 냉철미가 있어. 철종이 캐릭터가 약간은 좀 허당, 빙구스러운 모습과 굉장히 냉철한 모습을 다 갖고 있어야 되는데 장난치고 할 때 정현이 약간 빙구 같거든. 진지한 촬영할 때 웃음기만 뺐는데도 좀 약간 얼굴이 냉철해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얘 배려해서 조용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카리스마 있네 이러고 조용히 하는 거야.
애교미가 있어. 어, 되게 애교가 많아.
그 의외야?
아, 왜냐면은 처음에 왔을 때 낯가린다고 했는데 그런 게 없었거든. 근데 요새 좀 조금씩 나와. 휴지를 휴쭈라고 부르고.
내가 좀 휴지를 했어. 야, 휴지 좀 줘 이랬는데 숨길 수 없지.
휴쭈 좀 예. 솔직히 좀 재밌지 않아? 하는 맛이 나잖아.
뭐 재밌긴 하지. 하는 맛이 있긴 하지.
입술은 왜 나왔어? 어.
야, 휴지 좀 줘.
아, 마음에 드는 사진? 음...
해낸 거거든. 현대에 있는 음식인데 과거에는 없었던 음식을 스스로 만든, 만드는 중이야.
아,
근데 너무 잘 돼가지고 내가 잘랐지.
실제로 잘랐어? 저렇게
뻥이지. 몇 개 잘랐어.
이렇게 싸우고 있어. 나는 이 사진 소봉이 처음 만났을 때, 예, 일부에 나오니까 좀 여유로운 마음으로 한번 봐봐.
맞아, 맞아.
어, 난 빨간색 입었어. 각자 하나씩 뽑는 거지? 난 이거야.
호수를 통해서 영혼이 뒤바뀐 한 남자의 유쾌발랄?
남자야, 여자야?
남자 여자의 유쾌발랄 상쾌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예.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들. 아, 아, 어, 아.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 지금 다리가. 아.
이거를 넣어서 뭐 하라고 그랬지?
드라마를 소개하래.
우리 드라마 소개, 소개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아는 노터치가 아니라 노타치입니다. 노터치, 건들지 말아라. 그리고 노타치는 곧 밝혀집니다. 여러분들 드라마에서 확인하세요. 경의 뜻대로 하시오. 내 뜻이 딱 그거요.
어, 기분이 우울할 때마다 부담 없이 꺼내서 재밌게 볼 수 있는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어.
나도 마찬가지야. 좀 즐겁게 볼 수 있는 드라마였으면 좋겠어. 많은 사람들이 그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 근데 또 훗날에 이 날을 뒤돌아보겠지. 큰 사건이었으니까. 그때도 함께 기억나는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어. 응. 철인왕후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좀 유쾌한 걸 하고 싶었고, 내가 사실 지금까지 했던 역할들 다 너무 소중하지만 좀 사연 많고 되게 좀 약간은 처연하고 힘듦을 극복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었어. 여기에 이제 우리 이 봉환 소용은 한번 내가 안 하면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지.
둘 중에 신혜선 본인과 싱크로를 따지면 어때?
사실 나의 정말 참 성격은 소용이가 더 어울려.
음. 음.
그 눈빛 뭐야?
음, 음.
<laughs> 역할을 하는 중에는 캐릭터의 성격이 좀 묻어나오더라고. 얼마 전에 봉환이 계속 연기하다가 이제 소용이 연기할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했는데 심장이 간지럽더라고.
<laughs> 막 손발을 막 이러면서 막 봉환이에 익숙해져갖고.
그래서 결론은 봉환이가 더, 더 편해.
조선 생활은 어때?
뭐 힘들지 뭐, 뭐 말해 뭐해. 하지만 적응 잘하고 있어.
그래.
권력이 있으니까.
아, 그치. 아주 권력형 중전을 볼 수 있지. 봉환 연기하면서 궁금한 점이나 고민됐던 부분. 아무래도 남자니까.
고민됐던 점, 고민 있지. 고민했던 점이 참 많아. 여자도 좀 좋아하고 건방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좀 비호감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이 좀 됐었지.
음, 음. 음.
난 좀 귀여워 보였으면 좋겠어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된다. 본인 캐릭터 포스터에 붙이고 싶은 해시태그.
유쾌, 상쾌, 통쾌?
삼쾌네.
맞아.
예.
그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네 글자로 표현해 주시오.
<laughs> 철종의 매력?
아, 네 글자로 표현하기는 힘들지 좀.
뭐, 요놈 봐라?
오, 요놈 봐라.
요놈 봐라.
어, 이런 거야? 어, 요놈 봐라.
아, 요놈 봐라.
어, 어.
여기까지.
<laughs> 철인왕후, 김소용, 장봉환, 김정현, 소용에게 철종이란?
봐. 나. 나. 너. 요놈 봐라.
봉환에게 철종이란?
요놈 봐라.
<laughs> 중전.
힘들어.
코믹 연기.
힘들어.
음, 힘들어.
유유.
음. 사극 촬영에 제일 어려운 것.
머리랑 옷.
집순이.
응, 맞아.
오늘의 티엠아이.
나 오늘 기분이 좋아.
오, 드레스 코드 포인트.
에, 장신구?
어허, 어, 예쁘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음식.
메론.
tvN. 좋아하는 tvN 프로그램.
유퀴즈.
요즘 힐링템.
메론.
찰톡 소감.
좋았어.
Good.
끝.
아주 깔끔했어. 삼쾌.
유쾌, 상쾌, 통쾌?
자, 마지막으로 오늘 티벤터뷰 소감이 있어요.
아, 어, 또 있어? 너무너무 즐거웠고,
너무너무 즐거웠지?
너무너무 즐거웠고, 철인왕후 꼭 봐주고, 다들 건강 잘 챙기고, 여기까지!
<laughs> 음, 음, 오케이.
철인왕후를 선택한 이유는 뭐야?
신혜선이 해서.
어, 아, 거짓말.
진짜? 다음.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자, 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철종과 김정현 싱크로율은 몇 퍼센트야?
그래도 한 육 대 사 정도인 것 같아. 네, 내가 육이야. 아무래도 이제 사극 말투를 쓰다 보니까 뭔가 좀 중심을 잡기가 좀 어려워.
철종이가 약간 이 코미디랑 음. 이 진지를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들 거야.
아유, 난 힘든 것도 모르고 하고 있어. 내가 요새 오디오 채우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철종 대사 중 기억 남는 대사 하나 부탁행.
음, 중전. 음, 중전.
<laughs> 중전으로 많은 감정을 표현하지.
중전. 음, 음.
철종 부럽다 싶은 모먼트가 있어?
가마를 타.
아, 요즘 차 타잖아.
요즘? 근데 가마가 또 가마의 어떤 그게 있어. 응.
그러면 철, 어.
아, 그리고 반찬이 많이 나와.
본인 캐릭터 포스터에 붙이고 싶은 해시태그 세 가지.
샵, 허수아비, 샵, 복면, 샵, 그게 다가 아닐걸? 너무 막 부담스럽게 하나 내가?
내 매력을 네 글자로 표현해줘.
반남 반녀. 어.
반은 남자인데 반전이 있는 여자. 아, 아, 아.
그렇지.
나 사실은 남자야.
이 중에 이 표정 되게 신기해. 이, 이게 이렇게 막.
눈썹 팔자라고.
근데 진짜 진짜 흥미로운 건 최상궁, 홍현이 셋 다 돼. <laughs> 셋 다 하고 있으면 정말 웃겨.
셋이 맨날 이러고 있어.
<laughs> 뭐 이렇게 막 되는데 그게 너무 웃겨. 삼천 퍼센트 센다 우리. 일단은 힘없음. 그 다음에 땡이야?
응.
땡이야?
땡이야.
어 진짜?
예절 교육 받는 중이거든.
있어? 세 개나 있다고?
응, 난 찾았어.
아, 냉정. 어...
근데 뭐 같은 얼굴이라서 찾기가 힘들 거야.
슬픔, 슬픔, 슬픔.
응, 응.
어, 슬픔 이거. 어, 뭐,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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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분노?
응, 맞았어.
어. 보통 뭐 이런 외야? 그리고 뭐 경멸? <laughs> 약간 나를 볼 때 시선은 거의 그렇거든.
맞아.
장구. 분노는 사실 잘 모르겠어.
맞아, 얘한테 분노를 많이 해가지고.
왜냐면 내가 화내 내... 아니, 분노는 봉환이 분노만 많이 받지 소용이는 나한테 화를 낸 적이 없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래서 사실
지아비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 생각하옵니다. 철인왕후, 철종, 김소용,
볼 거지? 아픈 손가락. 그 아픈 손가락에 뿌려진 소금.
신혜선,
환장의 파트너.
왕, 사극, 부산 사투리, 집순이 박돌이, 오늘의 티엠아이,
나. 아, 재밌게 하고 있어. 먹어. 박돌이. 껌 여섯 개 씹었어.
좋아하는 음식,
어, 저걸 어떻게 먹어? 빼고 다 먹어.
지금 먹고 싶은 건?
껌?
tvN.
즐거우면 끝이 없지. 아, 이거 계속 하고 있어. 이거 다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물어봐 줄래?
tvN. 아, tvN.
사랑이지. 네가 볼 채널.
자, 좋아하는 tvN 프로그램.
아, 이거 참 뭐 사랑의 불시착.
어. 아, 나도 아까 사랑의 불시착. 비밀의 숲 할걸.
사랑의 불시착하면 비밀의 숲 하려고 했다? 근데 유키스.
내가 이렇게 짧아. 나의 정말 참 성격은 음. 소영이가 더 어울려. 요즘 힐링템.
주짓수 도복.
오, 주짓수를 배워?
뭐 해 그냥.
이거 액션 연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아, 철종이의 액션 연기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 나. 응.
짤톡 소감.
소감?
응.
끝났어?
끝났어. 더 해줘?
아니, 소감 끝났어.
아, 아, 아 끝났어?
<laughs>
응. 티벤터뷰 소감은 어때?
그 철종이가 궁금하면 보러 와.
그래, 보러 와.
보러 와. 뭐 이거 그러니까 티벤터뷰 그
다들 보러 와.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laughs>
요새 이번 겨울이 참 추울 것 같대. 나가서 뭐 하겠니?
맞아.
토요일 밤 아홉 시는 철인왕후랑 함께 하자.
맞아. 우리, 맞아.
재밌을 거야.
쪼르긴 좀 그렇고 한 번만 봐봐. 재밌을 거야. 봐줘. 아이, 아이, 봐줘 한번. 청자야, 좀 봐줘.
그래, 자야, 한 번만 부탁할게.
자야.
아, 우리가 너무 거만하게 앉아있어.
자야, 춥잖아. 나가서 뭐 할 거야? 아, 자야.
<laughs> 아, 너무 또 그러면 또 아, 아, 보기나 해봐.
응. 그런가? 그냥 한번 슬쩍 봐. 잘 부탁해.
잘 부탁해. <laughs> 왕은 고개를 들 어, 어, 숙이지 않는다.
숙이지 않는 법.
어.
여기까지야.
어. 아, 자, 짝짝짝.